그리고 호흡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많은 분들이 이 호흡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 걸 제가 많이 뵈는데요. 이 첫 번째, 이 운동 중에 호흡은 그 들숨이라고 그러죠. 반드시 코로 들이마시셔야 됩니다. 그래서 코로 마시고 후 뱉을 때는 코로 뱉으셔도 되고 입으로 뱉으셔도 되는데요. 마실 때만큼은 반드시 코로 마시셔야 됩니다. 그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입으로 마시면 구강호흡을 하는데요. 이때 과호흡이 발생돼서 두통, 어지러움, 또 심하면 실신까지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코로 마시면 좋고요. 마시고 후 뱉는 이 속도를 천천히 일정하게, 그래서 요 속도로 항상 일정하게 운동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 호흡이 가빠지면요, 대부분 이렇게 반동을 이용을 해서 반쪽짜리만 운동할 확률이 높고요. 또 호흡